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수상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오늘도 초급, 중급, 고급 총 3개 난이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초급 문제부터 풀어볼 거고요. 모든 문제는 다 흑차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큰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고요. 자, 수상전이니까 어떤 돌이 수상전 걸려있나는 항상 확인을 해 주셔야겠죠. 자, 왼쪽에는 흑돌, 그리고 귀쪽에는 백돌의 수상전이에요. 흑은 두 수, 백은 세 수입니다. 그래서 흑이 그냥 메어가면 당연히 안 돼요. 그럼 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이 자리, 백이 단수를 치지 못하도록 흑이 먼저 방어를 하나 해놔야겠죠. 그래야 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요, 바로 여기를 하나 끊어주시면 돼요. 이걸 끊고 백이 잡을 때 그때 오른쪽에 수를 줄여간다면 더 이상 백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자충이니까 흑의 수가 하나가 늘었죠. 그래서 따낼 때 이런 식으로 메어서 백을 잡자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문제는 제가 추가 설명을 하나 드릴 건데요. 대국하다 보면 진짜 이런 식으로 수상전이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백이 이제 둘 차례에서 여기를 뻗어갖고 수를 메우려고 하니까 방금 전처럼 흑이 끊어놨을 때 흑의 수가 하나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맞죠? 그러면은 이제 수상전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 백이 이 흑을 바로 잡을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비상수단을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뻗는 게 아니라 이런 걸 호구를 치는 거예요. 호구를 치게 되면 아까처럼 뭔가 끊어가지고 수를 늘린다거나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제 그냥 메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백이 패를 집어넣는 거죠. 대신 이 패는 백도 패를 뭔가 이렇게 패감 쓰고 패를 졌을 때 이런 식으로 집이 막 뻥뻥 뚫리면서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패감 유무에 따라서 이제 이걸 결행을 할 수도 있고 할 수 없을 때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그냥 뻗어가지고 뭔가 바로 잡히는 형태보다는 나중에 패의 뒷맛을 남겨놓는 게 더 좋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기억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을 더 드린 거고요. 아무튼 지금은 자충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 끊어놓고 메어간다. 꼭 기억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 오른쪽에 있는 흑 한 점을 살리면서 밑에 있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것도 쉽죠? 어렵지 않아요. 초급 문제 같은 경우에 난이도가 10급에서 18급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쉬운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정답을 바로 확인해 보면요. 일단 밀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냥 단수를 치면은 흑이 두 수, 백이 세 수가 되기 때문에 실패죠. 여기서 상대방의 수를 줄이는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상전의 기본은 먹여치기입니다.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치면 이었을 때 계속해서 단수가 되죠. 이렇게 백의 수를 조금 더 빠르게 줄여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찌르고 먹여치기 하는 수순이었고요. 이게 이제 이 아래쪽에 흑돌이 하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비슷하게 진행이 돼요. 자, 보시면 찔러서 먹여치기, 따낼 때 단수까지. 먹여치기를 안 하면은 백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먹여치기를 했을 때 이런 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쵸? 자, 생각보다 실전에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들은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근데 이게 수순을 좀 바꾸면은 안 돼요. 이걸 찝어서 잡을 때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쳐가지고 먹여치기 비슷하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걸 잡지 않고 이 위에 있는 두 점만 살려요. 그리고 흑이 백을 잡을 때 이렇게 막아서 조금 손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 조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세 번째 문제. 자, 이 문제는 한번 보세요. 좀 복잡해 보이죠? 근데 복잡한데 결국 흑이 잡을 수 있는 돌은 요거예요. 가운데 있는 백 4점. 이 4점을 어떻게 잡을까 고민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 문제 정답은요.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 안 되고요. 흑 한 점이 먼저 잡히죠. 그렇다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잘 안 되고요. 또 뻗어서 두는 것도 백이 이걸 막거나 아니면 오른쪽을 막거나 뭐가 됐건 흑이 먼저 잡혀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 자리. 가만히 입구자를 두는 게 정답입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이 이 양쪽을 끊었을 때 백을 먼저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만약에 단수를 친다면 이걸 또 이을 수가 있어요. 오른쪽은 계속 자충이기 때문에 백이 둘 수가 없고요. 결국 막고 잇고 가운데 백이 잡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입구자 하나로 백의 수가 바로는 줄어들지 않는데 이 양쪽의 흑의 수를 늘리자고 하면서 결국 백의 수를 줄일 수가 있었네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초급 마지막. 자, 여기서 왼쪽에 있는 흑돌을 살리면서 귀에는 백을 잡아야겠죠. 이 초급 문제 중에 조금 많이 틀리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이 두 자리 급수대에서는 대부분이 틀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아마 실전에 이런 모양이 나오면 다 이 정답을 못 맞추실 거예요. 실전에 나오면 100이면 100. 이게 이제 급수가 낮은 분들 두 자리 급수대에서는 다 이렇게 두실 거예요. 단수. 이으면 잡히죠. 메우면 백이 잡히죠. 그러니까 그냥 단수 한 방이면 딱 해결이 되는 형태예요. 그런데요, 단수를 치는 건 정답이 아니거든요. 왜냐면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렇게 패를 만들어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패는 백이 이기기가 힘들어요. 흑의 수가 좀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백이 패를 써서 팻감을 써서 패를 따내고 그 다음에 흑이 팻감을 썼을 때 아직 해소를 못하죠. 다시 한번 메어가고 그때에서야 이제 진짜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한 수 늘어진 패라고 하잖아요. 늘어진 패이기 때문에 사실 백이 패를 이기긴 어렵지만 그래도 패긴 패거든요. 그러니까 패를 만들지 않고 그냥 잡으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게 문제가 아니라 실전 형태에서는 다 이런 식으로 칩니다. 그쵸? 자, 그리고요, 또 먹여치기도 안 돼요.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를 치면은 수를 줄인 것 같지만 이게 진짜 벌써 자체적으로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럼 정답은 이제 딱 나와 있죠. 백이 패를 만드는 자리, 그 패를 하지 못하게 하려면 흑은 치중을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치중부터 가는 게 정답입니다. 이으면 바로 단수를 쳐서 잡을 수가 있으니까 백은 잊지 않을 거예요. 백은 흑의 수를 메울 거고요. 이때 먹여치기, 따낼 때 다시 한번 먹여치기로 계속 조여 붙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중부터 수를 먹여치기까지 수를 계속 줄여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초급 난이도 중에는 조금 어렵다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고요. 이제 중급으로 넘어갑니다. 중급도 지금 문제들이 다 흑차례고요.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요 가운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요. 위에 흑돌의 수가 얼마 없죠. 흑이 지금 3수가 있고 가운데 백은 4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메어가는 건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위쪽에 있는 흑의 수를 한번 늘려줄 필요가 있겠죠. 그 방법이 뭘까요? 흑의 수를 늘리는 방법. 자, 흑의 수를 늘리려면 요걸 하나 젖혀주시면 됩니다. 자, 젖히면 이제 백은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 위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위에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메워야 돼요. 그러면 이제 세수 대 세수잖아요. 그런데 이 위에 있는 흑돌은 세수가 아니라 내수거든요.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돌들이 하나씩 있죠. 이런 게 돌이 있을 때 결국 백은요, 이 가운데 속안에 있는 흑의 수를 바로 메워서 잡을 수가 없어요. 저 자리에 결국은 착수금지가 걸리면서 바깥쪽에 한 수들을 먼저 메워야 되거든요. 즉 뭐냐면 백의 입장에서요, 여기나 여기나 한 번을 메우면서 한 수를 낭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때 흑이 메워가면은 먼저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백이 4번으로 바깥쪽을 막지 않고요. 속안에를 먼저 들어가요. 이때도 흑이 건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응수를 해주면은 흑이 잡혀요.
근데 응수를 하지 않고 그냥 가운데 백의 수를 메워버리면요, 백이 들어와 봤자 이제 따내면서 흑의 수가 다시 늘어나는 거죠. 세수로. 흑이 이겼죠. 백이 6번을 이렇게 단수를 쳐도 역시 대꾸하지 않고 그냥 메워버리면 백이 먼저 잡힙니다. 자, 또 4번으로요. 치중이 아니라 먹여치기를 해요. 여기서도 이제 대부분 이걸 따내게 되는데, 따내면은 이걸 틀어 막아서 패가 되거든요. 근데 따내는 게 아니라 그냥 놔두고 가운데를 메우면 돼요. 그럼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요 속에 흑의 수를 메우려면 결국은 따내야 되고요. 그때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되게 간단한 공식인데요. 수상전이 걸렸을 때 이런 이선에 있는 돌들, 이런 거를 양쪽 일선을 양쪽을 다 젖혀 놓잖아요. 그럼 항상 수가 늘어납니다. 이게 지금 저 2선에 있을 때도 3선에 있을 때도 보통 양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돌들이 있으면 한 수가 늘어난다. 이걸 꼭 생각해 주시면 수상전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이걸 좀 응용을 해보면요. 이 자리에 만약 이런 식으로 돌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있을 때도 똑같아요. 이거 하나 젖히는 거 선수, 젖히는 거 선수, 그 다음에 메어가면 됩니다. 지금은 뭐 이게 같은 모양이니까 어렵지 않게 풀지만 요 양쪽 젖혀서 수를 늘려가는 문제를 이제 많이들 푼단 말이에요. 이 문제들을 풀 때 대부분 틀리는 유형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자, 그냥 양쪽 젖히는 거를 생각 못 하신 분들은 여기를 둡니다. 다 하나같이 다 여기를 둬요. 자, 그러면은 백 이거 뻗어서 들어가려고 할 때 끊어놓으면 수가 늘어나지 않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요, 이게 뻗어서 들어갔을 때 수가 흑이 전혀 늘어나 있지 않아요. 메우고 따내고 메웠을 때 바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왼쪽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백이 이렇게 뻗었을 때도요, 바로 못 들어오게 하려면 하나 끊어놔야 되는데 그 다음에 따내고 나면은 바로 잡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저 가운데 자리를 두는 거는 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을 젖혀놔야지 수가 늘어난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요. 이제 다음 중급 두 번째 문제 넘어갈게요. 자, 중급 두 번째. 요 밑에 있는 백을 잡아야겠죠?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자, 수읽기를 정확하게 해야지 틀리지 않고 한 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자, 모양 잘 보시고요. 아마 첫 수는 대부분 맞추실 거예요. 누가 봐도 아, 여기를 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세 번째 수를 잘 둬야 돼요.
자, 일단 첫 수는 여기밖에 없죠. 이게 뭐 한 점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망갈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그냥 밀고 들어와서 수를 줄여가기에는 이거 그냥 따내기만 하더라도 유가무가가 걸리기 때문에 흑이 안 되고요. 그래서 백의 집 모양을 없애기 위해서 이 흑 한 점을 옥집으로 만들기 위해선 이걸 끊을 수밖에 없겠죠. 백이 따내면 이어서 정말 간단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요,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예요. 단수를 쳤을 때 여기서 흑이 가만히 늘어줘야 백을 잡을 수가 있죠. 끊어가는 수 자충이기 때문에 둘 수가 없고요. 한 점을 따내는 거 이었을 때 백 두 수, 흑 세 수, 흑이 한 수가 빠른 장면이에요. 여기까지가 정답. 자, 근데 3번으로 뻗지 않고 이거 단수니까 그냥 따내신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요, 백이 이렇게 그냥 잡히는 게 아니라 이 아래쪽을 먼저 막거든요. 단수 하나 치고요. 흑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연결할 때 또 따내고요. 이어야죠. 패를 하기 싫으니까 이어요. 근데 결국 패가 되거든요. 이러면 패가 납니다. 자, 그래서 패를 만들지 않기 위해선 가만히 늘어주는 수순이 필요했어요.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도 계속 중급 난이도. 자, 요 왼쪽에 있는 흑돌, 그리고 위에 있는 104점의 수상전. 흑은 어디서부터 수를 줄일까요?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 정답은 일단 뭐 흑이 이렇게 안쪽에서 수를 메워가는 거는 안 되잖아요. 패가 나니까. 그러니까 바깥수부터 줄여야죠. 근데 바깥수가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가 있어요. 뭘 둬도 백이 뻗은 다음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유가무가 형태로 백이 죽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아무데나 두면 안 됩니다. 왜냐면 흑이 그냥 메웠을 때 백이 뻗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걸 먹여치기를 해서 막을 수가 있거든요. 대국하다 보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해서 막아가는 이런 수상전이 걸리는 경우가 참 많이 나오죠. 지금이 딱 그 형태예요. 그랬을 때 결국 흑은 막고 따내고 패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문제는 패를 만들지 않고 백을 잡는 거, 그 수순을 찾는 거예요. 그러려면요, 1번에 있는 돌이 바로 이 자리. 백이 먹여치기 해서 막지 못하도록 저 막는 자리를 먼저 둬야 돼요. 여기. 그럼 결국 백은 흑이 넘어가면 안 되니까 막을 수밖에 없고요. 이때 메우는 거죠. 먹여치기 못하죠. 자충이니까 4번 못 들어가요. 자, 백이 따내야 되는데 이때 다시 한번 메워요. 그럼 계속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유가무가의 형태로 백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 번째 문제는 패를 만들지 못하도록 젖혀서 메어가는 수순이었고요. 자, 이제 중급 마지막을 볼게요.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는 이 귀에 있는 흑 세 점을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려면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 되는데요. 다 잡아야 돼요. 뭔가 반쪽만 잡으면 실패고 다 잡아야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어디일까요? 첫 수는 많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첫 수는 이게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다음 두 번째 수부터 조금 헷갈리고 많이 틀리는 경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일단 첫 수는 바로 이 자리. 이걸 젖혀서 옥집 형태를 만들고 백의 수를 줄여가는 거죠. 왜냐면 그냥 밀고 들어가거나 아니면 단수를 치고 밀고 들어가거나 전부 다 백이 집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집이 만들어지면 흑이 그냥 잡혀요. 백의 수가 좀 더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이걸 그냥 찌르고 들어가도 똑같은 모양이거든요. 집이 만들어지게 되고 흑이 먼저 잡힙니다. 맞죠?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옥집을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이때 많이 틀리는 게요. 흑 한 점이 위험하니까 이걸 잇거든요. 이때 이걸 막아버리면 흑 세 점이 잡혀요. 흑이 가운데 네 점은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 거기서 끝이에요. 반쪽밖에 못 잡았죠. 그리고 네 돌 잡혔죠. 자, 이거는 실패. 그럼 3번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흑은 3번으로 이걸 잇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돌, 끊고 있는 돌은 바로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돌의 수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젖혀가는 거죠. 지금처럼 젖혀갔을 때 이 4번 자리, 막아갈 자리가 이젠 자충이 되니까 백이 당장 둘 수가 없고요. 백은 오른쪽에서 단수를 쳐서 흑을 잡고 싶은데요. 흑이 끝까지 이어줍니다. 잇고 막을 때 또 잇고 그러면서 백 세 점 단수 이을 때 잡혔죠. 이렇게 수를 줄여가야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젖혀서 따낼 때 이걸 젖혀서 백이 이 왼쪽을 막지 못하도록 자충을 만들어가는 수상전 문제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를 찌르면요. 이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막으면 안 됩니다. 막으면 따내고 틀어 막았을 때 흑이 계속 단수를 못 치죠. 요 가운데 거밖에 못 잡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똑같이 자, 여기를 젖혀서 따낼 때 잇고 그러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똑같죠? 자, 바로 젖혀가는 수순이 정답이 되겠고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둔다. 그럼 뭐 이걸 막아서 그냥 바로 조여 붙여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꽉 이어줘도 되고 아무데나 두면 끝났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급 4문제 같이 다 풀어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고급 문제. 고급 문제는 1단에서 4단 정도의 유단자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문제인데요. 조금 이제 실전에서 좌상귀 쪽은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유형의 수상전이고, 우하귀 쪽은 되게 간단해요. 이게 놔보면은 정말 간단한데 생각보다 수읽기가 이 수순이 길어요. 결과까지가. 그래서 정확한 수읽기가 좀 필요합니다. 이거는 수읽기 연습을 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그런 문제거든요. 길은 딱 하나예요. 뭐 다른 거 생각할 게 없어요. 근데 그 끝까지 한번 먼저 눈으로 한번 보세요. 보고 정답을 확인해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하귀 거 먼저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모양을 잘 보시고요. 정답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게 잠깐 요 상태에서 눈으로 보는 게, 계속해서 풀어보는 게 수읽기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저는 정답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깥에 백은 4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흑 세 점이 단수가 되어 있죠. 근데 이 세 점을 그냥 이어버리면 백이 치중을 갔을 때 흑의 수가 부족하죠. 메우고 백이 여길 바로는 메울 수 없으니까 따내고 메웠을 때 흑이 먼저 잡힙니다. 한 수가 부족해요. 자, 그래서 흑이 할 수 있는 자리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자, 있는 게 안 된다면 그럼 결국 백이 치중 들어오지 못하도록 한 집 모양 만드는 것밖에 없죠. 자, 이때 백은 따내게 되는데요. 이따 다시 되따내고요. 흑이 두 집을 만들면 안 되니까 먹여치기를 하죠. 여기서 따면 안 돼요. 따면 막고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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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게 패가 납니다. 근데 백에게 한 수 비어있는 늘어진 패가 되니까 흑이 곤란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따고 따고 먹여치기. 여기서 흑은요, 한 점을 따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두 점을 키우면서 백의 집을 없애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또 따내겠고요. 또 먹여치기를 하죠. 백이 흑의 수를 줄이려면 결국 이거를 따내서 자기 수를 메울 수밖에 없어요. 그때 계속 메워가는 거죠. 있고. 자, 여기서도 막으면은 흑이 한 수가 부족해요. 그래서 11번으로는 계속해서 바깥쪽을 메워갑니다. 그리고 단수를 치죠. 여기서 또다시 메워요. 그리고 백이 따낼 때 다시 한번 되따내요. 그러면 이제 백이 아래쪽, 오른쪽 전부 다 양자충이 걸리면서 백이 한 수 부족한 장면이죠. 이렇게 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되게 재밌는 모양으로 계속 메워가는 형태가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수읽기 실력에 참 도움이 되는 문제라는 게 이거예요. 큰 변화도가 없어요. 다른 변화도가 없고 오직 외길이에요. 여기서부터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니까 첫수 요거 안 되면은 요거는 이제 수읽기가 금방 끝나잖아요. 그래서 이거 안 되니까 결국은 한 집 만들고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 이거를 눈으로만 보고 머릿속으로만 보는 이게 이제 떠올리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예요. 한 10수가 넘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런 연습을 하셔야 수읽기 실력이 늘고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키워주기고요. 그 다음 먹여치기, 따낼 때 이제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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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때 다시 따내면서 백이 한 수가 부족한 장면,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재밌는 형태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한번 볼게요. 마지막 문제는 귀 쪽에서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돌이 놓여지는 경우 많잖아요. 이렇게 돼서 바깥쪽에 있는 백돌들과 수상전이 걸릴 때가 많아요. 특히 흑이 백집에 어딘가를 쳐들어가고 부시자고 했을 때 요 귀는 못 살아있는 궁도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육궁도예요. 그쵸? 저런 사활 공부 항상 자주 하셨던 분들은 이 모양 딱 보면 아, 이거 또 말씀하시는구나 하실 텐데요. 육궁도가 나왔고 양쪽에 일선이 비어 있어요. 이 형태는 항상 두 집이 안 나는 한 집 모양이 만들어지는 형태죠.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처럼 바깥에 있는 백돌들이 못 살아 있거든요. 두 집이 안 나 있어요. 그러면 흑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이제는 수상전이 걸리죠. 수상전이 걸렸을 때 이 흑의 수를 어마어마하게 늘려버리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면 다음에 이런 모양이 나오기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수상전 하고 싶거든요. 써보고 싶으니까. 자, 정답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문제에서 백을 잡기 위해서는 흑의 수를 늘려야 되는데요. 그 자리가 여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뭔가 좀 이상하죠. 보통 급수라고 하면 육궁도 형태 여기나 여기를 이제 떠올리게 되는데 이런 자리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걸 두게 되면 결국 자동차 오궁이기 때문에 백은 치중을 갈 수밖에 없어요. 맞죠? 이런 걸 막 궁도를 줄이다 보면은 그냥 살아버리니까 큰일 나죠. 그래서 백이 치중을 가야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또다시 궁도를 늘립니다. 자, 그럼 무슨 모양이냐? 자동차 오궁이에요. 뻗어도 이렇게 끝까지 틀어 막아서 자동차 오궁을 완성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백의 이 바깥쪽을 메우고 수상전이 벌어졌을 때요. 항상 이걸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동차 오궁은 수가 정말 많거든요. 이게 기본 궁도의 수상전인데 삼궁도 있죠. 자, 삼궁도 형태. 이거 만약 없다고 치고 이렇게 되어 있는 삼궁도. 삼궁도는요, 수가 세수예요. 세수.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사궁도 있죠. 사궁도는요, 수가 5수예요. 5수. 그리고 지금처럼 오궁도는요, 백이 잡으러 갔을 때부터 시작해서 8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육궁도. 육궁도는 딱 이게 죽는 궁도가 매화육궁 하나잖아요. 그거는 12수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한번 써드리면은 삼궁도는 3수, 삼궁도는 3수, 사궁도는 5수, 오궁도는 자동차 오궁과 십자 오궁, 별오궁이라고도 하죠. 자동차 오궁과 별오궁, 얘네는 8수예요. 8수. 그리고 매화육궁 하나, 요거는 12수. 이런 식으로 수가 늘어납니다. 오, 왜 이렇게 수가 갑자기 확확 늘어나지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수가 딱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속안에는 보시면 백이 지금 치중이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럼 8수에서 하나를 뺐을 때 이게 7수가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백은요, 바깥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6수죠. 그럼 백이 한 수가 부족해요. 맞죠? 이렇게 해서 흑이 백을 먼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8수나 된다고? 이렇게 믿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메워 갔고요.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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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웁니다. 메워요. 이때 4개에서 흑이 따내면서 5수가 다시 되는 거예요. 사궁도 5수라 그랬죠? 자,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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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우고. 땄을 때 다시 3수가 돼요. 수가 자꾸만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메울 때 메우니까 딱 한 수 차이가 나요. 그죠? 이렇게 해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다른 자리들은 어떻게 되냐? 이게 이 자동차 오궁을 만들어서 수를 늘리지 못하잖아요. 궁도가 줄어들거든요. 궁도가 줄어들면 아까처럼 3궁도, 4궁도가 됐을 때 수가 줄어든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바깥에 백의 수가 많아요. 그래서 다른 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치중 가고요. 여기 둘 때 이렇게 밀고 올라가 버리면 아무리 잘 해봐야 3궁도예요. 3궁도는 속안에가 3수밖에 안 되는 거고요. 바깥에 흑의 활로 2개 합쳐봤자 5수밖에 안 되죠. 이건 잡혀요. 또 이렇게 두는 것도요. 배 치중 먼저 가고 젖힌 다음에 그 다음에 밀고 들어가면 속안에는 이제 3궁도가 나오죠. 물론 폐 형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 그냥 백에다 이렇게 후퇴한다 치고요. 메웠을 때 이제 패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메우고 메우고 패가 되죠. 그러니까 이 흑이 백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자, 또 이렇게 궁도를 늘리는 것도요. 이것도 이제 자동차 오궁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잘 보세요. 자동차 오궁은 자동차 오궁인데 얘는 메웠을 때 백이 메우면서 요 귀 쪽에서 붙어있는 이 궁도가 나오면은요, 귀가 백의 집이 되면서 백돌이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면 흑의 수가 금방 줄어들죠. 귀 쪽으로 자동차 오궁을 만드시면 이거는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3번이 여기에 이 백이 집 모양을 만들지 못하게 해야만 완벽한 자동차 오궁의 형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1번으로 이렇게 젖혀서 만약에 수를 줄여간다면 여기서도요, 급소 자리가 요 자리예요. 흑이 거기 못 두도록. 그리고 막아갈 때 치중을 가서 메어가는 거죠. 먹여치기 또 먹여치기. 이런 식으로 이제 궁도를 줄여가게 된다면, 자 보세요. 메우고 메우고 했을 때 패가 되면서 이 백이 흑을 잡자고 하는 패, 또 한 수 늘어진 패가 만들어지죠. 자, 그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 하나 또 팁을 드리면은, 만약에 이 상태에서 100차례예요. 100차례면은 백의 입장에서 만약에 흑의 수가 좀, 백의 수가 좀 더 적어요. 이럴 때 만약에 백의 수를 줄인다면 그때도 급소는 항상 여기. 흑이 둘 때도 저 자리, 백이 둘 때도 이 자리예요. 이걸로 보통 흑의 수를 줄일 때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저도 옛날에 바둑이 좀 약할 때 이렇게 뒀던 경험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모양은 붙이는 게 급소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붙이면은 젖혀서 또다시 자동차 오궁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항상 이런 자리가 급소가 된다는 거. 막으면 밀어 올리는 거고요. 이쪽을 막으면 그때 치중 가서 여기 5번, 6번 맛보기로 흑을 잡으러 갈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항상 이런 형태, 귀 쪽에서 잘 나오는 모양, 요 기본 궁도 형태에서 수상전의 급소는 여기다. 자동차 오궁을 만드는 자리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총 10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